안녕하세요. 지난주에 이 청우무라고 하는 거를 이제 김장무를 심었는데 이제 일주일이 됐습니다. 오늘 일주일에 보시면 지난주 화요일 저녁쯤인가 한번 비가 잠시 온 적이 있는데, 그래서 그런지 이제 일주일 만에 이렇게 잘 났고요. 역시 주농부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그대로 심었더니 이렇게 아주 잘 났습니다. 이렇게 씨를 뿌리다가 이거 울컥 쏟아진 쪽에는 이렇게 너무 많이 이렇게 나서 이 나중에 계속 이제 솎아주면 될 것 같고요. 예, 보시면 이 정도로, 네, 전체를 보시면 이렇게 해서, 네, 잘 났습니다. 지금 잠시 소나기가 오긴 했는데, 예, 무가 초반에 이제 무를 막 자라기 시작할 때 물을 많이 줘야 된다 그래서 일단 소나기 오긴 했는데, 요 안쪽은 보면 살짝 이제 마른 느낌이 나서 이따가, 예, 가기 전에 물 한번 주고, 예, 그렇게 진행할 예정입니다. 네, 무는 앞으로 이제 솎아주는 과정이랑 커가는 거를, 네, 시간 날 때마다 찍어서, 네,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